홉니와 비느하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리라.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 말씀 들어볼게요. 홉니, 홉니. 비느하스가 자신의 형제인 홉니를 불렀어요. 홉니는 비느하스가 자신을 부르는 줄도 모르고 코를 골며 잠을 자고 있었어요. 홉니, 빨리 일어나봐. 아이, 귀찮아. 나 좀 내버려둬. 지금 아주 재밌게 놀고 있다고. 홉니, 꿈보다 더 신나는 일이 생겼어. 너 고기 먹고 싶지 않냐? 고기라는 말에 홉니가 벌떡 일어났어요. 홉니는 고기를 세상에서 제일 좋아했어요. 고기? 고기가 생겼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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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따라와. 그러면 자다가도 고기가 생긴다고. 비느하스는 홉니를 데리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으로 갔어요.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사람 곁으로 갔어요. <clears throat> 이 고기는 누구에게 바치는 것이요? 홉니가 제물을 드리고 있는 사람에게 물었어요. 이 제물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입니다. 홉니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하나님께라고? 그렇지, 그렇지. 맞아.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지. 홉니는 세 갈래로 된 창을 솥에 깊숙이 찔렀어요. 창에는 하나님께 드리고자 삶고 있었던 고기가 걸려 나왔어요. 오, 음, 음. 이 고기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인 우리에게 주셨소. 이제 그만 집에 돌아가도 좋소. 그러나 다음에는 좋은 고기를 가져오시오. 홉니와 비느하스는 이렇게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기 위한 제물을 갖고 오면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제물을 빼앗았어요. 제물을 빼앗긴 사람들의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 홉니와 비느하스는 아주 신나하면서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빼앗아 자신의 배를 가득 채웠어요. 홉니와 비느하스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죄와 악으로 가득 찼어요. 비느하스, 비느하스! 이번에는 홉니가 비느하스를 불렀어요. 비느하스, 오늘은 왠지 삶은 고기 말고 날고기가 먹고 싶지 않아? 홉니는 밖에 서 있던 자신의 종을 불렀어요. 너 여기로 들어와봐.
쑥탁쑥탁 쑥탁쑥탁 쑥탁 귓속말로 종에게 무언가를 이야기를 했어요. 홉니는 자신의 종에게 시켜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 갖고 오는 제물을 기름에 태우기 전에 반드시 날고기로 가지고 오라고 시켰어요.
제사장님, 이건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일입니다. 절대로 고기를 날 것으로 먹지 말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뭐라고? 하나님의 종인 우리한테 건방지게. 내가 제사장이야. 빨리 가서 날고기를 가져와.
홉니와 비느하스는 자신들만 죄를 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다른 사람들도 죄를 짓게 만들었어요. 하나님께서 홉니와 비느하스의 아빠인 엘리 제사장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엘리 제사장은 두 아들에게 말했어요.
너희들의 죄가 너무나 커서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 너희들의 죄를 알고 있구나. 하나님께 죄를 지으면 아무도 너희를 도와줄 수가 없단다. 이제 그만 멈추렴. 엘리 제사장은 온 힘을 다해 홉니와 비느하스에게 말했어요. 하지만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말도 백성들의 말도 자신을 낳아주고 길러준 아빠 엘리 제사장의 말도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홉니와 비느하스를 심판하기로 결정하셨어요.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지난주 들었던 사무엘과는 다르게 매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부로 여겨서 하나님께서 명령한 대로 행하지 않고 자기가 먹고 싶은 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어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도 하나님의 영과 진정한 마음으로 드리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예배를 드렸어요. 사무엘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길로 가며 생명의 길로 갔지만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살다가 심판의 길로 갔어요. 하나님께서는 진정으로 예배하는 사람을 찾고 계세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너무 어려서 예배 드리기 힘들지만 마음은 하나님께 드릴 수 있으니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귀한 축복의 사람이 되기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